보수적이면서 외골수인 성격이라서 성공을 하지 않았, 않았을까 싶어.
음.
괜찮아요. 어느 정도 자리 안정도 잡고 주변으로 인해서 좀 사람들한테도 인기도 좀 있고, 음, 그런 부분.
아. 음.
그러나 이제 이 사람이 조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용천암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저희가 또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오늘 또 신점으로 선생님 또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네네. 네네.
점사 보실 때 따로 필요하신 게 좀 어떤 걸 좀 보고 점사를 보세요?
나이, <clears throat> 나이라든지 뭐 생년월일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어, 뭐 이름 알면은 이름 주시든지, 뭐 나이만 알, 나이만 안다면 나이만 주시든지.
음. 어. 어. 어, 그러면 좀 난이도를 좀 높여서 생년까지만 알려드리고 그리고 성씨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음, 음, 그래요.
네, 좋습니다.
네,
자, 구십오 년생의 남성분이시고요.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참 남자로, 아, 남자라고 그랬죠?
네.
네, 남자로 태어났다라기보다는 여자로 태어났으면 더 좋았을걸. 음, 사주가.
음.
왜냐면 남자치고는 되게 좀 모르겠어. 겉으로는 어떻게 생겼을런지는 모르겠지만은 되게 좀 꼼꼼한 성격이고 소심한 성격이고 내성적인 성격이고 되게 여자보다 더 까다로워.
음. 음. 음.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람 대인관계에서 조금 친해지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는 스타일이야.
오.
이 사람은.
아, 이렇게까지.
어.
음.
그리고 또, 어, 까칠해.
음.
어, 기복도 좀 심한 성격이고, 그리고 예민하기 때문에 내가 말하자면은 마음 먹었다 싶으면은 그 마음 먹은 대로 안 틀린다면은 진짜 스트레스 받는 스타일이야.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본인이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누구한테 내 속 얘기를 털어놓지를 않는단 말이야.
음. 음.
왜? 내 흠을 잡는 걸 싫어해. 자존심이 그렇게 강한, 강하고 내 고집이 세단 말이지.
네.
어, 그래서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천인가 만인가 하는데 모든 거를 내가 다야, 어, 욕심이 많아서 그 모- 욕심을 내가 다 차지하고 받아야 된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이제 그걸 겉으로 표현은 못하지.
음.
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좀 직업으로 간다 그러면은 뭐 선생님자라든지 뭐 아이들 가르치는 선생님자로 가든지 아니면은 아나운서, 앵커, 기자, 아, 아니면은 뭐 예체능 쪽으로 뭐 가수라든지 어차피 입으로 이렇게 목청이 좋은 사람 사주로 보여요.
음. 어. 음. 어, 네, 맞아요.
어, 어, 입으로 먹고 살고 떠들면서 살아야 되는 사주기는 하는데 진짜 완벽한 사람이다, 이 사람은.
예. 음. 아, 그럼 노력도 많이 하겠네요.
요만, 요만큼도 자기가 실수하는 꼴을 못 본다.
<clears throat> 음.
그러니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있나? 어, 그러니까 내, 내, 마, 내 몸을 내가 혹사시키는 거야.
아.
그러니까 미리미리 걱정하는 스타일이고 미리미리 관리하는 스타일이고 미리미리 준비성이 있는데 거기에서 실수하면 이 사람은 용납이 안 돼.
음. 음. 아, 약간 완벽주의자 같은 느낌이군요.
그렇지.
어, 까칠해.
음.
그리고 어, 진짜 말하자면은 이 사람이 대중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는 어떻게 보일런지는 모르겠어. 그러나 이 사람 같은 경우 사람을 되게 가려가면서 만나는 스타일이야.
음. 음.
누구한테 마음의 문을 열기까지는 어, 내가 저 사람이 마음에 들어야 돼.
음. 아.
그래야지만이 조금 그 사람한테 마음의 문을 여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자기가 스스로가 조금 외로운 사주야.
음.
어, 혼자서 내가 이제 끌어가야 되는 사주고, 그리고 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내 흠을 누가 아는 거 싫어해.
음. 음. 음.
흠이나 내 자존심을 건들거나 이제 이런 걸 자체를 싫어해.
음. 승부욕도 좀 많이 센가요?
많지.
어.
욕심이 만만치 않지.
음.
나이가 이제 서른 살, 서른 살이면은 아우 진짜 이 친구는 치고 나가겠다 진짜.
아, 그래요? 그럼 이게 이런 성향이나 성격들이 이런 성향이나 성격들이 오히려 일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 이분의 인생에 있어서는 좋게 작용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겠네요.
어. 한도 끝도 없어. 음. 좋게 작용을 해운년도 그렇고 운이 따, 운에 따라서 좋게 작용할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해운년이 나쁘고 또 삼재가 들어온다라면 내가 조금은 조심하고 조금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된단 말이지.
음. 음. 음.
평정심을 가질 땐 평정심을 가져야 되는데, 근데 이 친구는 욕심이 한도 끝도 없는 사람, 하늘을 찌르는 욕심이야.
음. 아.
그래서 조금 내년에 이, 이 구십오 년생이면 돼지띠예요.
음.
돼지띠면은 삼재가 들어오는데 내년에 조금 조심하라는 수준이야. 그리고 건강도 말하자면 미리미리 걱정하는 성격이고, 고민이 있으면 그 고민을 해결을 해야지만이 잠도 자고 밥도 먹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 몸을 혹사시키는 그런 사주란 말이지.
아. 음.
그러니까 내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고수, 그리고 또 뭐, 그러니까 뭐 감기나 이 목으로 조금 이렇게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건강을 조금 조심하라는 수준이다.
음. 음.
그래서 건강을 조금 지키고 나이에 비해서 되게 어, 이 사람은 미리미리 걱정하고, 그러니까 몇 년의 세월을 갖다가 미리미리 계획을 하고 사는 사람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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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건지.
음. 야무지네. 근데 여자로 태어났으면 오히려, 남자로 태어났어도 나쁘진 않은데 여자로 태어난 건 조금 여자 같은 성미를 가졌걸라.
어.
어, 성격이 새침대기고 조금 이렇게 뭐 여우 같은 여자는 아, 여, 여우 같은 성격은 아니지만은 약간의 새침대기란 말이지.
아. 네네네. 음.
어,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 옆으로 다가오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려.
음. 아.
음,
그럼 약간 이분이 성향이 내 사람이 되기까지는 오래 걸리지만 한번 내 사람이라 생각되는 사람들한테는 아.
음. 의리가 있고 지조가 있지. 올인하는 스타일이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만약에 이런 사람이 연인 관계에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한다 그러면은 한 번 빠지면 푹 빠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 확률이 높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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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푹 빠져.
어, 좋네요. 어.
어, 그래서 헤어나오질 못해. 그러니까 그거를 본인이 본인 스스로가 알아.
음.
그러니까 그거를 컨트롤을 본인이 하려고 어떻게 보면 사람을 조금 경계를 하고 밀어낼 수도 있어.
음. 음.
음, 음.
어, 어떤 뭔지 알겠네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되게 좀 완벽주의자이기도 하고, 어, 근데
완벽하지. 진짜 피곤할 정도로 완벽해. 어떻게 보면 여자보다 더 피곤해.
어, 본인이 본인한테 채찍질을 되게 많이 하겠어요.
그러니까 내 몸을 내가 혹사를 시키지.
아,
미리미리 걱정하는 성격이라서.
음,
물론 어, 하고자 하는 일이 예민한 일일 수도 있겠지. 왜냐면 그리고 이런 친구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요만큼도 실수하는 거를 본인이 용납이 안 돼.
네, 음, 음,
근데 인간이 살아가면서 사람인지라 실수할 수도 있단 말이지. 근데 그거를 갖다가 스스로가 그 실수하는 거를 갖다가 용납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또 누가 또 그 실수를 안다라면 그거는 무엇보다 누구보다 더 싫지.
그쵸. 음, 음, 음.
벙어리 냉가슴 많은 사람이야. 음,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분은 좀 이런 성향이나 성격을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자리에 또 아, 온 사람이지 않나?
네. 그런 것도 있고 어떻게 보면 한음을 파는 성격이 외골수인 성격이라서 말하자면은 지금은 이제 서른 살이면 젊은 나이고 지금보다 이십 대 때는 더 고생을 했을 거란 말이야.
음,
진짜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라도 진짜 남들 앞에서 보이, 보이지 않는 그 마음고생은 이루 말할 수도 없지.
음, 음, 음,
이 사람이 나이는 어리지만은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성격이 또 보수적이면서 외골수인 성격이라서 성공을 하지 않았, 않았을까 싶어.
아, 음, 음,
괜찮아요. 어느 정도 자리 안정도 잡고 주변으로 인해서 좀 사람들한테도 어, 인기도 좀 있고 음, 그런 부분.
아, 음,
그러나 이제 이 사람이 조금 외골수이면서도 내성적이면서도 조금 약간의 좀, 좀 융통성이 조금 없는 게 부족한 게 이제 좀 융통성이 좀 부족하지.
음, 음, 아, 오케이, 그런 부분.
음, 음.
알겠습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또 이렇게 신점으로 알아봤는데 영상 속에 제가 누구인지 말씀 못 드려요, 선생님.
네.
그래서 영상 나오면 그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